순삭드라마 시작합니다.
서울의 골목은 여전히 바쁘고 어수선했다. 그러나 오늘 그 복잡한 흐름 속에서 멈춰선 한 사람이 있었다. 호수였다. 두 손을 모은 채 미지의 집 앞에 서 있었다. 호수는 조심스럽게 노크했다. 한 번, 두 번. 잠시 정적이 흘렀고 아무 대답이 없었다. 세 번째 노크를 하려는 순간 문이 살며시 열렸다. 그는 멍한 눈으로 미지를 바라보다가 이내 그녀를 끌어안았다. 그녀도 말없이 그의 품에 안겼다. 어떤 해명도 설명도 없었다. 그저 서로의 체온이 그간 쌓인 감정을 대신했다. 호수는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인다. 미안해. 내가 바보 같았어. 내 옆에 있어줘. 그 말에 미지는 잠시 눈을 감는다. 이내 미지는 호수를 끌어안는다. 두 사람 어깨를 부딪히며 조용히 운다. 미지는 호수의 손을 꼭 잡은 채 천천히 고개를 든다. 호수의 눈을 바라본다. 두 사람 사이에 말없는 약속이 흐른다. 함께하겠다는 어떤 상처도 함께 견디겠다는 다짐. 두 사람은 서로의 체온을 느끼며 오랜 시간 그 자리에 선다. 그 밤 두 사람의 숨결이 어우러진다. 호수는 미지의 손을 놓지 않는다. 미지는 호수의 품에서 한 걸음 물러서지만 손끝은 여전히 그를 붙잡고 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본다. 이제는 두려움보다 사랑이 더 크다는 것을, 상처보다 용기가 더 깊다는 것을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다. 밤하늘에는 구름이 걷히고 희미한 별빛이 내리기 시작한다. 서울의 밤, 그 한가운데에서 미지와 호수는 마침내 서로의 상처를 보듬으며 진짜 사랑을 시작한다. 아침 햇살이 로사 식당의 낡은 창문을 통해 부드럽게 스며들었다. 미지는 붓을 들고 간판 위에 조심스럽게 붉은색을 칠했다. 손끝에 힘을 주어 한 획 한 획을 그려나갔다. 상월 할머니는 미지의 어깨에 손을 얹고 조용히 말했다. 문을 두드리는 건 내 몫이야. 미지는 고개를 끄덕이며 붓질을 멈추고 창밖을 바라보았다. 식당 안에는 동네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 그들의 얼굴에는 기대와 응원의 빛이 가득했다. 상월은 모두 앞에서 자신의 진짜 이름을 밝혔다. 나는 현상월입니다. 오랜 세월 김로사로 살아왔지만 이제 내 이름으로 살아가고 싶어요. 사람들은 박수를 보냈다. 미지는 상월의 손을 꼭 잡았다. 상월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다. 미지는 식당 한쪽에 앉아 노트를 펼쳤다. 첫 장에 오늘부터 시작하는 진짜 이야기라고 적었다. 창밖으로 햇살이 스며들었다.
식당 안의 공기는 따뜻하고 평화로웠다. 상월은 미지에게 조용히 말했다. 이제부터는 내가 이 이야기를 이어가야 해. 우리 모두의 이야기를. 미지는 깊은 숨을 들이쉬고 다시 붓을 들었다. 그 붓 끝에서 새로운 희망이 피어났다. 호수의 집 거울 앞, 그는 조용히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았다. 오른쪽 귀에 손을 대며 세상의 소리가 점점 멀어지는 것을 느꼈다. 마음 한켠에는 불안과 두려움이 자리 잡았다. 그때 조용한 발걸음 소리가 들렸다. 엄마 분홍이 조심스럽게 다가와 그의 어깨를 감쌌다. 내가 어떤 모습이든 엄마는 내가 자랑스럽다. 호수는 엄마의 따뜻한 품에 몸을 맡기며 눈을 감았다. 분홍은 아들의 등을 부드럽게 토닥이며 말했다. 혼자 아프지 마라. 엄마도 미지도 내 곁에 있어. 호수는 천천히 숨을 고르며 마음속 어둠이 조금씩 걷히는 것을 느꼈다. 그 순간 창밖으로 햇살이 스며들었다. 희미한 빛이 방 안을 가득 채웠다. 호수는 엄마의 손을 꼭 잡고 고개를 끄덕였다. 두 사람 사이에 말없는 위로가 흐르고 있었다. 두솔리의 들판은 여름 햇살에 반짝이고 있었다. 미래는 땀에 젖은 얼굴로 딸기 상자를 차에 싣고 있었다. 수확량은 많지 않았지만 그녀의 마음은 가벼웠다. 실패해도 괜찮다는 생각이 그녀를 다독였다. 미래는 딸기밭을 한 바퀴 돌며 땅을 만지고 비료를 뿌렸다. 유기농을 포기한 자신을 자책했지만 이번에는 마음 가는 대로 해보기로 결심했다. 휴대폰을 꺼내 딸기밭 사진을 찍었다. 뉴욕에 있는 세진은 사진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잘했어, 미래야. 세진은 창밖을 바라보며 타임스퀘어의 불빛이 반짝이는 것을 보았다. 멀리 떨어져 있어도 마음은 연결되어 있었다. 서울의 작은 골목, 미지는 디자인 학원 앞에 서 있었다. 손에는 스케치북이 들려 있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강의실에는 또래 학생들이 앉아 있었다. 미지는 맨 뒷자리에 앉아 노트를 펼쳤다. 손끝에 힘을 주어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 강사는 미지의 그림을 들여다보며 조용히 말했다. 네가 하고 싶은 대로 그려. 미지는 고개를 끄덕이며 붓을 들었다. 창밖에는 노을이 깔려 있었다. 미지는 그림 속에 자신의 마음을 담았다. 그동안 숨겨왔던 감정, 두려움, 희망, 그리고 용기를 붓끝에 실었다. 시간이 흐르자 강의실 안은 조용해졌다. 학생들의 집중하는 모습이 미지에게도 힘이 되었다. 미지는 자신만의 색을 찾아가고 있었다. 그림은 그녀에게 새로운 시작의 의미였다. 저녁 한강변은 부드러운 바람이 불어왔다.
호수와 미지는 조용히 걸었다. 도시의 불빛이 강물 위에 반짝였다. 호수는 미지의 손을 잡았다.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았다. 호수는 주머니에서 작은 상자를 꺼내 미지에게 건넸다. 미지는 놀란 눈으로 상자를 열었다. 그 안에는 반짝이는 커플링이 있었다. 미지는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끄덕였다. 호수는 조심스럽게 반지를 미지의 손가락에 끼워주었다. 미지는 호수의 눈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다. 호수는 미지의 눈물을 닦아주었다. 두 사람은 조용히 이마를 맞댔다. 세상의 소음은 멀어지고 마음의 소리만이 또렷하게 들렸다. 그 순간 강바람이 두 사람을 감싸 안았다. 그들은 서로의 온기를 느끼며 앞으로의 길을 함께 걷기로 약속했다. 밤, 각자의 집안. 미래는 부엌에서 딸기잼을 만들고 있었다. 오키는 조용히 다가와 미래의 손을 잡았다. 엄마가 미안하다. 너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지 못해서. 미래는 놀라서 엄마를 바라보았다. 눈물이 고였다. 미래는 엄마를 끌어안았다. 두 사람은 한참을 그렇게 울었다. 오랜 시간 쌓인 오해와 상처가 조금씩 녹아내렸다. 오키는 미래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다. 이제부터는 서로를 이해하며 살아가자. 미래는 고개를 끄덕이며 마음속 깊은 곳에서 새로운 희망이 피어나는 것을 느꼈다. 부엌 창문 너머로는 별빛이 반짝이고 있었다. 로사 식당, 상월은 식탁에 앉아 조용히 편지를 쓰고 있었다. 그녀의 손끝은 떨렸지만 마음은 단단했다. 인생이 하나를 가져가면 또 다른 것을 남긴다. 상실과 결핍만 바라보면 비극이지만 다른 형태의 사랑과 연결, 구원이 숨어 있다. 문을 열고 나가면 그 너머에 또 다른 삶이 기다린다. 상월은 편지를 봉투에 넣고 조심스럽게 봉했다. 미지는 그 편지를 받아들고 조용히 가슴에 품었다. 상월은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내쉬었다. 그녀의 눈에는 지난 세월의 아픔과 희망이 교차했다. 식당 안은 고요했고 먼 바다의 파도 소리가 멀리서 들려오는 듯했다. 상월은 다시 펜을 들어 새로운 이야기를 써내려가기 시작했다. 새벽, 서울의 골목. 미지는 카페 미지의 이야기 앞에 서 있었다. 문을 열고 들어가자 따뜻한 조명이 카페 안을 가득 채웠다. 미지는 조용히 커피를 내리기 시작했다. 첫 손님이 문을 열고 들어왔다. 미지는 미소를 지으며 인사했다. 어서 오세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실 건가요? 손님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카페 안은 조용하고 평화로웠다. 창밖으로 서울의 아침이 밝아오기 시작했다. 열린 문 너머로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고 있었다. 미지는 커피향을 맡으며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이곳에서 수많은 이야기가 피어나길. 그리고 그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길 바랐다. 그녀는 조용히 노트를 꺼내 첫 페이지에 오늘부터 시작하는 진짜 이야기라고 적었다. 창밖으로 햇살이 스며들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